자, 그 다음에 Let's read the following questions and answers and get some ideas. Let's는 뭐뭐 하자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Let's 다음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Let's read, 읽어봅시다. Following은 우리 follow가 따라가다라는 뜻이죠. 근데 following은 다음에 나오는, 이 문장 다음에 따라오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질문과 대답을 읽어봅시다. 여기 지금 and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이거, 이게 짝인가? 아니면 이거, 이게 짝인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and는 question과 answer를 이어주는 and이고요. 여기서 and는 여기 read 뭐 어떻게 표시를 할까? 이렇게 1번, 그 다음에 동사 2번 이렇게 동사끼리 연결을 해주는 and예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질문과 대답을 읽어보자. 그리고 또 뭘 해보자? 약간의 아이디어를 얻어보자 라고 했네요. 그 밤에 잠 잘 자는 게 뭔지 아이디어를 한번 얻어보세요. 첫 번째 질문이 나오는데 If I sleep more on the weekend, do I need less sleep on Monday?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if 만약에 뭐뭐 한다면, 누가 내가 잔다면, 더 많이 잔다면, 우리 sleep 같은 경우에는 동사기 때문에 동사의 비교급을 해줄 때는 more를 쓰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이 잔다면 언제? 주말에, 주말 동안에 내가 잠을 더 많이 잔다면 do I need 내가 필요합니까? Less sleep. Sleep은 여기서 자다라는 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잠이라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월요일 날에 더 적은 잠이 필요할까요? 라고 했네요. 여기 지금 별표 쳐놓으시고 여기 첫 번째 문법이 나오거든요. If? If는 여러분 뜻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만약에 뭐뭐라면. 근데 얘를 일단 용어부터 제가 여기다 써볼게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해요. 우리 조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뭐라면 이 자체가 조건을 걸어주는 거죠. 내가 내일 날씨가 좋다면 밖에 나갈 거야. 그러면 내가 밖에 나가는 상황은 날씨가 좋다는 조건 하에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조건. 그 다음에 접속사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따로따로인 문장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이 두 문장을 마치 하나처럼 이어주기 위해서는 접속사가 여기 사이에 연결고리 역할을 해서 하나로 이어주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당연히 if 다음에 문장이 나오고 문장이 하나가 더 나오겠네요. 왜냐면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합쳐주는 거니까. 그래서 if 다음에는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동사가 시제가 뭐가 나왔죠? sleep. 현재 동사가 나왔죠. 현재 동사.
현재 동사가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쉼표. If가 들어가는 문장이 앞에 나오면 쉼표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오겠죠. 이렇게 순서대로. 이거 잠깐 지우고. 그쵸? 근데 제가 예문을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에 우리 날씨가 좋다라고 할 때 날씨는 비인칭 주어 it 쓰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it is fine. 날씨가 좋으면 내가 나갈 것이야. 밖으로 나갈 것이야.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 여기 딱 두 문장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나는 나갈 것이다 라고 will, 미래 시제를 써줬죠. 미래 시제. 근데 그 앞에 있는 문장을 보면은 if it is fine 이라고 했어요. will이 아니라 is. 그냥 현재 동사를 썼거든요. 왜 그럴까요? 얘가 더 나중이라서 날씨가 좋은 다음에 그 다음 나가는 거라서 그게 아니라 우리 if가 들어가는 문장은 will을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철수야, 너 집에 가면 나한테 전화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친구한테. 그럼 그 친구 지금 집에 갔어요? 아니죠. 앞으로 갈 예정인데 가게 된다면 그러면 if라는 말 뜻 자체가 네가 미래에 뭐뭐 한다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will이 필요가 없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if가 들어가는 문장에서는 그 동사 시제로 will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If it is예요. If it will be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도 지금 물론 뒤에는 will이 없지만 여기서는 will을 써주는 게 아니라 반드시 현재 동사를 써줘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내가 주말에 더 많이 잔다면, 아직 자지 않았고 앞으로 잔다면, 그렇지만 현재 시제를 써준다. 그래서 내가 주말에 많이 자면 월요일 날에는 잠을 조금 덜 자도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no, 아니래요. Your body needs regular sleep because it can store extra sleep. 당신의 몸은 필요하대요. 여기서 your body는 3인칭 단수기 때문에 need에 s가 붙었죠. 그래서 필요하대요. regular, 규칙적인 잠이. 여기서도 명사, 잠이라는 명사. 그래서 규칙적인 잠이 필요하대요. 왜냐하면 그것이 보다 너의 몸이 can't store. store는 가게라는 명사의 뜻도 가지고 있지만 얘가 저장하다, 저장하다라는 동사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장을 할 수가 없다. extra, 추가적인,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거 말고 또 다른 거, extra sleep, 추가의 잠을 저장할 수가 없다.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규칙적인 잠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주말에 더 많이 잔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날에 뭐 덜 잘 필요가 없다. 이거는 아니래요. 그렇죠? 그럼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